안녕하세요, 황금사과예요. 오늘도 먼 길 왔어요. 우리 동네에서 왜 이렇게 먼지 몰라. 오늘은 상가 임장을 나왔어요. 상가 임장을 나왔는데 저는 이제 상가 임장을 할 때는 그 동네 와서 밥도 먹고 사실은 술도 먹고 하여튼 뭣도 먹고 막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동네에서 이제 배가 고파갖고 점심 한번 먹을 생각인데 지금 오늘 때마침 나와 있는 상가가 어, 고깃집이에요. 고기 한번 먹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네, 감사합니다. 사, 사장님 식사 중에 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네, 네.
사장님, 저, 저 사실은 경매 때문에 왔는데요.
네.
여기 계속 장사하실 생각이세요?
개인이 못 받아요.
왜요?
엔피엘로 넘기는 거예요. 새마을금고에서 엔피엘로 넘길 때 십이억 이하는 어림 반품해 주죠.
아, 맥시멈을 잡아놓고.
예, 그럼 안 돼요.
응.
개인은 못 사요.
그러면 만약에 십이억 이하로 돼서 만약에 낙찰이 안, 안 사가면 그럼 아예
아예 안 한다니까요. 경매를 취소한다고 또.
아, 채무를 갚는다? 아니면은 은행 자체에서 중지시킨다?
예, 은행에서. 안 맞아.
혹여나라도, 혹여나라도 낙찰되거나 혹여나라도 넘어가게 되면,
아, 낙찰이 될 일이 없어요. 금액이 아예 이러면은 아예 취하를 시키고 처음부터 다시 가요.
응.
근데 삼백오십 받아가지고는 할 수가 없잖아요. 안 맞는 거예요.
응.
그리고 그 지금 이제 금액이 그렇게 떨어져서 그렇지 구억 사천칠백에도 안 받았던 이유가 세금, 세금 물어줘야 되고 관리비가 한 오천 정도 돼요.
사장님 지금 보증금이 얼마세요? 죄송한데?
구천이요.
관리비가 근데 오천 밀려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이게 벌써 작년, 재작년이잖아요. 경매 들어가고 지금 이 년이 넘도록 한 번도 안 냈어요. 제가 어차피 경매돼서 나가는 건데.
네. 상가가 거기 가게세가 얼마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옆에 뭐가 있냐도 되게 중요하거든. 그럼 과연 그 월세를 낼 수 있는 업종들이 있냐를 봐야 되는데 지금 이런 편의점 저기 아니야? 무인 편의점 뭐 이런 거 아니야? 무인 매장의 원칙이 백 이하짜리에서 해야 된다는 게 원칙인데 백은 넘겠다 여기는. 동네가 더 이상 가격은 치고 올라갈 수 없는 동네네. 어? 이제 제일 많이 위험할 때가 이렇게 지금 사, 오 년 된 동네인데 지금 이 동네가 오 년 정도 됐고 그러다 보니 가게 월세도 들쑥날쑥한데 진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진짜로 보면은 분양받고 난 다음에 사, 오 년 정도 지나면 진짜 한 사십 퍼센트는 떨어져 있다.
지금 여기 감정가가 십구억 얼마인데 지금 내가 보건대 여기는 지금 한 개당, 개당 가격이 삼억이 넘어갈 수가 없고 삼억도 사실 조금 위험한 건데 세 개로 계산하면 여기 십구억에 사십 퍼센트 떨어지면 얼마야? 아니, 십일억. 십일억을 세 개로 나눠버리면 삼억 오천 정도. 이게 맞는 것 같아. 월세도 보면 여기 옛날에는 구천에 육백이십만 원 돼 있는데 이렇게 계산하면 여긴 분양가가 아마도 육억대 초반이나 이렇게 됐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 한 칸에 열두 평에. 그러면은 그 당시에 월세를 계산했을 때 분명히 한 이백오십은 받아준다고 얘기했을 거야. 분양하고 뭐 얘기했었을 때. 만약에 삼억 오천 정도 계산하면 월세 한 백삼십만, 백이십만 원 정도가 맞는 금액이네. 근데 백이십을 주기에도 약간 구조상 좀 뒤쪽으로 돼 있고 여기 메인 통로가 아니고 어, 주도로가 아니고 그나마도. 이제 경매 정보지에서 이제 아무래도 가격이 좀 많이 떨어졌고요. 또 이제 고깃집을 또 잘 하고 계신 걸로 사진상에는 보여졌고, 그다음에 또 유치권에다가 선순위 세입자가 있어서 물건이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경매지 보고는. 근데 이제 여기로 오게 됐는데 지금 제가 느낀 건 이제 일단 선순위 세입자분께서는 관리비도 지금 한 오천 정도는 밀려 계시고요. 그런 다음에 또 월세도 밀린 거를 뭐 육백만 원이었다가 삼백오십으로 수정하셨다고 얘기는 하셨는데, 그렇게 돼버리면은 벌써 보증금에서도 절반 이상은 지금 임차 보, 저 월세를 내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선순위 세입자 보증금 제가 물어야 되는 거 맞잖아요. 하지만 그 중에서 무조건 다 무는 게 아니라 연체된 금액만큼은 제외하고 난 다음에 물기 때문에 아마도 저 임대인 관계에 있어, 임차 임대 관계에 있어서는 어, 글쎄 그렇게 많이 복잡할 것 같지는 않아요. 돈 금액 자체를 구억 뭐 구천만 원을 다 물어줘야 될 것 같지는 않은데, 와서 보니 지금, 지금 한, 한 오 년 정도 됐거든요. 여기가 생겨난 지가요. 오 년 정도가 됐는데 동네를 이렇게 보니까 들어와 있는 업종들이나 기타 등등을 월세가 백만 원 이상 넘게 주고 들어올 만한 글쎄 그런 어떤 업종들이 별로 조성이 안 돼 있는 것 같고, 여기는 지금 저쪽 슈퍼 때문에 눈길이 가주는 정도의 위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제 장사를 해봤던 사람으로서 하는 사람으로서 아는데, 지금 저 안에 고깃집에서 제가 고기를 먹었잖아요. 저 안에 있는 인테리어비, 닥트, 주방, 기타 등등 저거 못해도 이억은 솔찬히 들어가고도 남을 만한 거거든요. 상가 세입자들이 아시잖아요. 배당 신청을 하는 이유가 보증금 그 조금 받겠다는 게 아니라 권리금이나 인테리어 시설비가 워낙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라도 어떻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라는 생각. 지금의 최저가의 낙찰을 받아서 고깃집을 하시는 분이 받는다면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그다음에 저거를 구분으로 하나씩 나눠서 보다 통으로 누군가가 와서 임대료를 한 사백에서 사백오십 정도만 맞춰주고 칠억의 낙찰을 받는다고 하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금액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여튼 고기는 맛있었습니다. 네.